사진 출처, 정주환경 인프라를 표현한 것으로 첨단 교통망과 공공시설이 조화롭게 구성된 주거 지역 이미지 챗GPT 생성, 지하철 연장과 고속도로 개통 같은 교통 호재가 잇따르는 경기도 지역에서 전세가격 상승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구리와 별내를 비롯한 일부 지역에서는 신고가 거래가 이어지며 전세시장의 활기가 느껴지고 있습니다. 교통망 개선으로 인한 부동산 임대차 시장의 변화가 주목받는 가운데 GTX-A 노선 개통으로 파주 운정 등 새로운 역세권 지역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경기도 구리시는 아파트 전셋값 상승률 8.63%를 기록하며 교통망 확충의 효과를 증명했습니다. 특히 서울 지하철 8호선 연장인 별내선 개통과 함께 세종에서 포천 고속도로 구간 추가 개통으로 구리와 서울 강동 구간 접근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교문동 우성 한양 아파트와 장자마을 동양아파트 등 역세권 단지에서는 7억 원에서 8억 원에 이르는 신고가 전세 거래가 발생했습니다. 전문가들은 교통망 개선으로 출퇴근 편의가 강화되며 임대 수요가 집중된 결과라고 분석합니다. 수원대 부동산학 전공 노승철 교수는 구리 지역은 교통 여건이 개선되면서 서울 동부와의 연계성이 강화되었고 이로 인해 임대차 시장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교통망 개선은 단기적으로 가격 상승을 초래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지역 거주 편의성을 높이고 안정적인 주거 수요를 창출한다는 점에서 긍정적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주택 전문가인 이기남 교수는 100/GTX 노선과 같은 대규모 교통 인프라 지역은 주거 환경이 개선되고 있는 지역 발전에 중요한 호재로 작용한다고 지적했습니다. 한편 지난해 12월 28일 개통한 GTX-A 노선은 경기도 서북부 외곽 지역인 파주 운정과 고양 주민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이 노선은 운정중앙역에서 시작해 고양 킨텍스역과 대곡역, 서울 연신내역, 서울역을 거쳐 수서역까지 연결되며 서울 접근 시간을 크게 단축시켰습니다. 특히 2026년 서울역에서 수서역 구간 개통과 2028년 삼성역 추가 개통이 예정되어 있어 파주와 고양의 부동산 시장에도 긍정적 파급 효과가 예상됩니다.
다만 현재 파주 지역 부동산 시장은 금융권 대출 규제와 정치적 불안정성 등의 영향으로 비교적 잠잠한 상태입니다. 그러나 GTX 접근성이 뛰어난 단지들은 장기적으로 전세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노 교수는 backslash GTX-A 노선 효과가 본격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하면 운정역을 중심으로 환가격 상승세가 경기 북부 지역 전체로 확산될 가능성이 크다고 전망했습니다. 경기도 구리와 별내 등 교통망 개선 지역에서 전셋값 상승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교통 인프라 보강으로 서울과의 접근성이 향상된 점이 주요 원인으로 꼽히며 GTX-A 노선 개통으로 수도권 외곽 지역의 부동산 시장에도 긍정적 변화가 예상됩니다. 이러한 교통 호재는 지역 경제 활성화와 주거 편의성 증대를 통해 장기적인 성장 동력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교통망 개선은 지역 부동산 시장에 직간접적으로 큰 영향을 미치며 지하철 연장, 고속도로 개통, GTX 노선 같은 대규모 교통 인프라 프로젝트는 서울 접근성을 대폭 개선하면서 주변 지역 임대차 시장에 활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향후 이러한 교통 호재가 가져올 파급 효과는 지속적인 관심과 정책적 지원이 필요합니다.